샬롬, 오늘의 양식 정성림입니다. 시편 팔십육 편 오 절 말씀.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오늘은 용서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눕니다. 이천이십일 년 갱단에 납치된 열일곱 명의 선교사에 대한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갱단은 인질의 몸값을 받지 못하면 모두 다 죽이겠다고 협박했습니다. 놀랍게도 모든 선교사들이 풀려나거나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안전한 곳에 도달한 후 예수님은 용서하는 사랑의 힘이 폭력의 증오보다 더 강한 것을 말씀으로 자신의 삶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당신들을 용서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납치범들에게 보냈습니다. 예수님은 용서의 힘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후에 베드로가 대답하실, 베드로에게 대답하실 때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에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고 하시며 얼마나 많이 용서해야 하는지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용서를 보여주셨습니다. 양쪽 당사자가 치유와 화해를 위해 나아갈 때 완전한 용서가 이루어집니다. 용서를 한다고 받은 상처가 사라지거나 아프고 건강치 못한 관계를 잘 다루는 방법을 알아내야 할 필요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용서를 해야 관계가 회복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도 더 널리 용서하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용서가 제일 힘든 때가 언제입니까? 용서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신다는 사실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습니까? 네, 용서가 가장 안 되는 그런 때가, 그런 사람이 누구십니까? 그죠? 우리가 보면 뭐 아무 우리하고 관계가 없는 사람은 사실은 서로 안 보면 되고 어떤 마음의 상처가 있을 때 직장에서도 그것을 떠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가족들 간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서로 용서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 그 용서가 잘 안 될 때가 많죠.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기대하고 서로를 정말 친근하게 그런 관계를 가졌는데 어떤 마음의 상처나 어떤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가 용서를 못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원하는 어떤 것이 있는데 그것에 기대에 미치지 못하다고 생각했을 때 실망하게 되고 또 우리는 서로 관계가 깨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지 우리가 용서를 할 수 있는데요. 그러려면 계속 이렇게 우리 왜 그 레이더에 걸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마음이 불편한 사람들이 있을 때 그 사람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용서하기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결정하고 그것을 정직한 고백으로 나아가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몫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 주님의 능력과 선하심의 증거로 제가 용서해야 할 사람들에게 다가가게 하소서. 아멘. 용서하는 마음으로 다가가지 못하는 것, 그리고 주님께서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라고 말씀하시고 그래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를 잘못을 용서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에 일흔 번까지라도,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용서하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어, 내가 분한 것, 그리고 내가 억울한 것, 그것이 계속 남아있으면 용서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그 용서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나의 영혼육이 병들어가고 피폐해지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 기쁨이 없는 거죠. 참된 평화가 없고. 그리고 말씀을 읽으려고 그러는데 용서하라는 구절이 너무 많죠. 그리고 하나님이 계속 주시는 그런 메시지가 우리가 있는데 그것을 계속 이렇게 부인하고 있다라는 그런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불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용서는요, 그 용서의 어떤 대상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용서의 힘이 있음을 주님께서 보여주시기 원하셔서 용서하라고 하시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누군가를 용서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우리하고 관계된 그 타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자유케 하시고 내가 좀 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로, 그리고 주님과 더욱더 친밀한 자로 용서하지 못하는 죄와 울분과 분노와 억울함으로 어, 그것이 엉켜져서 정말 하나님께로 가는 그 통로가 막히지 않도록 우리에게 용서라고 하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 오늘도 용서가 있는 삶, 그 삶으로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용서가 무엇의 포커스인지를 우리가 알아가는 그런 은총이, 그리고 그것을 행하는 축복이 임하기를 기도하고 응원합니다.